하루는 폴 형제님이 제3국에 가셨는데 그때 어떤 거지 여자가 어린아이를 품에 안고 구걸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폴 형제님은 그 여자를 돕지 않고 지나쳤죠. 며칠 후에 다시 그 거리를 거닐게 되었을 때 그 여자가 죽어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형제님은 그 여자가 자신에게 구걸할 때 타임 잡지를 자신의 손에 들고 있는 것을 떠올렸습니다. 자신의 몇 달러 되는 타임지를 들고 있었으면서도 그녀에게 필요한 조금의 돈을 주지 않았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그분은 커피와 콜라를 마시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커피와 콜라를 마시지 않고 얼마만큼을 절약하면 선교하는 형제들과 가난한 사람들을 얼마나 도울 수 있을지 일일이 계산하시면서 말씀하셨어요. 그분은 그와 같이 자신의 권리의 많은 부분들을 쓰지 않는 삶을 사시면서 많은 이들을 복음을 전하는 일꾼으로 길러내셨으며 그리하여 많은 형제들이 일본뿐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로 복음을 전하러 나아갔습니다. 또 한 분의 허셸이라고 하는 형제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1970년경 미국에서 일어난 가정교회 운동에 가담하시고 인도자로서 세계 곳곳에 많은 교회를 개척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한 번은 이분의 교회에서 남미 쪽에 파송된 형제가 그 나라의 반군에 붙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반군에서 연락이 오기를 교회 인도자가 오면 그 형제를 풀어주겠다고 하였다고 합니다. 이때 허셸 형제님은 자신이 거기 가게 되면 죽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것에 대해서 결정을 했어야 했죠. 그럼에도 그분은 거기로 가겠다고 반군에게 연락을 했는데 어찌어찌 해서 반군은 허셸 형제가 오지 않아도 된다고 하면서 그 형제를 풀어주었다고 합니다. 위 세 분으로부터 제가 느낀 공통점은 모두 마치 주님 앞에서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함과 솔직함이 있고 겸손하고 조심스럽게 말씀하시고 또한 강하고 담대한 심령을 가지셨다는 것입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시리즈 중 제9권 영광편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북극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